살라딘님,
이 밤중에 무슨 일이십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전처럼 말씀을 놓아주세요.
아닙니다. 이제는 대투르 제국의 술탄이시자 앙그라의 칼리프이십니다. 전과 똑같이 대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전 살라딘님만 믿고 이 자리를 맡은 거예요.
아니지요. 제가 아니라 돌아가신 오라버님을 생각하셔야죠. 그나저나 어쩐 일로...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제 어깨에 놓여진 짐이 너무 무거워서 혼자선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어요.
참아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겨내셔야 합니다. 그것이 살아남은 사람들의 소임입니다.
살라딘님, 절 안아주세요. 살라딘님이 곁에 계셔준다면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라자드님,
좋아요. 이 몸이 부서질 것처럼
셰라자드,
제 곁에 있어줄 거죠?
셰라자드, 나도 당신이 좋소. 하지만 나에겐 당신에게 말하지 못한 깊은 비밀을 가슴에 숨기고 있다오. 어쩌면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지도 모를 비밀을 말이오.
비밀이라뇨?
아직까진 말해줄 수 없소. 언젠가 이 지겨운 전쟁이 끝나고 모두가 평화를 되찾는 날이 온다면 누구보다도 먼저 당신께 고백하겠소.
살라딘님,
그리고 당신이 용서한다면, 당신이 용서한다면 내가 당신에게 청혼을 하겠소.
살라딘님, 사랑해요. 당신이 어떤 사람이라도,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더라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셰라자드를 술탄으로 인정하지 않는 반발 세력을 제압해 나가는 살라딘. 그런 살라딘이 자리를 비운 사이 버몬트 대공이 투르 대륙을 침공합니다. 버몬트 대공은 수도로 진입해 성을 점령하고 셰라자드를 사로잡으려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살라딘은 병력을 재정비해서 돌아가기엔 늦었다고 판단, 다른 인원들에게 나머지 일을 맡긴 채 혼자 수도로 향했고 수많은 펜드래건 병력을 뚫고 셰라자드를 구해내는데 성공합니다.
살라딘님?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겠소?
물론이죠. 자, 들어오세요.
고맙소.
사람들 이야기로는 전황이 불리한 모양이라던데 그 문제 때문인가요?
그건 사실이긴 하지만 그 문제 때문에 오진 않았소.
이럴 줄 알았으면 역시 제가 오라버니 자리를 이어받지 말았어야 했어요. 차라리 살라딘님과 어디론가 떠났다면.
약한 소리 하지 마시오.
죄송해요.
셰라자드, 생각나오? 언젠가 당신에게 고백할 것이 있다는 얘기 말이오.
트루가 평화를 되찾을 때 말씀해 주신다고 했죠.
아직 평화를 되찾지는 못했지만 이젠 얘기할 때가 온 것 같소.
어떤 이야기죠?
너무 놀라지 마시오.
설마.
그렇소. 나의 본명은 필립 펜드래건, 한족이 아닌 펜드래건 출신이오. 그것도 그들의 왕족 출신이지.
그런데 어째서, 설마 저희를 속이신 건가요?
어쩌면 처음엔 당신과 사피알디님을 속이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소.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당신들과 이 트루 땅을 진심으로 좋아하게 됐을지도 모르겠소. 내 얘기를 들어주겠소?
그렇다면 당신은 어려서 잃어버린 동생을 찾기 위해서 투르로 되돌아왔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소. 그 녀석을 찾기 전에는 조국으로 되돌아갈 수 없었소. 하지만 녀석의 행적을 찾던 중 트루의 내전에 휘말리게 된 것이오.
그때가 절 카디스에서 구해주셨을 무렵인가요?
처음에 칼리프를 도와주게 된 것은 아무래도 술탄 쪽이 강하다고 생각됐기 때문이오. 어찌됐건 내 생각에는 어느 쪽이든 승부가 빨리 나는 것보다 내전이 길어지는 것이 펜드래건에 유리하다고 생각됐지. 하지만 결국에는 술탄이 이기게 될 줄 알았고 그 시점에서 발을 뺄 생각이었어.
네. 하지만 살라딘님 덕분에 우리 쪽이 이기게 되었잖아요.
그것이 운명의 장난인지 처음 예상과는 다르게 시반 슈미터가 전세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고 당신이나 당신 오라버니와의 관계가 친밀해질수록 개인적으로는 고뇌에 빠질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이젠 어쩌실 생각이시죠?
모르겠어. 어쩌다 일이 이렇게 됐는지.
본래는 트루에서의 일이 마무리되면 당신에게 이 사실을 말하고 펜드래곤으로 가는 사자를 자청해 그곳의 국왕에게 내 정체를 밝힌 뒤 양국 간의 평화를 주선할 생각이었어. 하지만
결국 며칠 사이로 트루와 펜드래곤은 전쟁을 벌이게 됐으니.
아직 늦진 않았을 거요. 당신이 내가 당신들을 속인 것을 용서해준다면 방법이 생길 것 같소.
용서라니요. 어차피 당신이 없으셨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나 때문에 트루가 이 지경이 된 것이요. 나 때문에 트루가 약화된 것이란 말이오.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그리고 당신이 없었다면 세라자드는 아직까지 살아있지 못했을 거예요. 당신의 과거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아는 살라딘님은, 현재 살라딘님은 트루와 펜드래곤의 평화를 위해 노력하시는 한 사람의 영웅일 뿐이에요.
셰라자드.
살라딘님, 아니, 이젠 필립이라 불러야 할까요?
아니요. 그 이름은 이제 잊혀진 이름. 나는 오늘도 내일도 단지 트루의 용병대장 살라딘일 뿐이요.
고마워요. 하지만 당신은 돌아가야 돼요.
무슨 말이지?
우리 때문에 당신의 가문과 가족, 그리고 조국을 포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당신은 우리와 펜드래곤 간의 평화를 위해 노력해주는 것만으로도 좋게요. 돌아가세요. 그리고 당신이 잃어버린 것을 찾으세요.
그럴 순 없어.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하러 온 것이 아니오.
그렇다면...
내일 새벽 나는 펜드래곤의 막사로 침입할 예정이오.
네?
솔직히 버몬트 대공이라는 자가 누군지 나도 모르오. 단지 클라우제비츠 왕이 전권을 위임한 버몬트가 출신 귀족이라는 것밖에는. 하지만 아마 그가 버몬트가 출신이라면 내가 아는 사람일 거요.
그렇다면...
당신은 내일 펜드래곤 군에게 트루 술탄으로서 평화 사절을 파견하시오. 물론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내가 그들의 국왕에게 지금까지의 사정을 이야기한다면 아마 그들도 사절을 받아들일 것이오.
하지만 너무 위험해요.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 이제 와서 내가 펜드래건인이라는 것을 공표한다면 아군의 혼란 또한 걷잡을 수 없을 것이오. 유일한 방법은 내가 직접 펜드래곤 국왕과 담판을 짓고 결정을 내린 후 당신과 펜드래곤 국왕 간의 비밀 회담이라는 형태로 마무리하는 것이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나를 용서하지 않으면 실행할 수 없는 방법이라는 거요. 어쩌면 당신은 대투르 제국의 술탄으로서 굴욕을 강요받게 될지도 모르겠소.
하겠어요. 어차피 이것도 저에게 내려진 운명이겠지요.
고맙소. 이번 일이 성공한다면 나는 평생 투르를 위해 헌신하면서 살겠소. 아마도 펜드래곤 국왕과의 담판이 내가 펜드래곤인으로서 하는 마지막 일이 될 것이오.
살라딘님.
나는 이제 뼛속까지 트로인이요. 그리고 당신을 끝없이 사랑하오.
조국으로 돌아가는 건가?
글쎄,
<laughs> 결국 모든 투르 사람들은 너에게 노란한 셈이 됐군.
이런 일이 발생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어.
하지만 결국 우리 투르는 내전으로 초토화된 데다 이젠 내 녀석들의 속국이 되게 생겼군. 이 상처를 회복하려면 한 100년쯤 지나야 될까? 이게 다 네 놈 때문이야.
처음엔 단지 약한 칼리프 쪽을 도와 투르의 내전을 오랫동안 지속시킬 의도였지. 하지만 사피알딘이 이기리라고는 나도 생각지 못했어.
뭐 상관없어. 이렇게 된 것도 모두 다 투르의 운명이겠지. 하지만 셰라자드님은 지켜다오. 그분이 쓰러지신다면 모든 투르인들은 다시는 헤어나지 못할 절망에 빠지고 말 거야.
그러기 위해서 가는 거다. 펜드래곤의 버몬트라는 자가 누구건 간에 내 신분을 밝힌다면 내 부탁을 거절하지 못할 것이다.
그 자를 믿을 수 있을까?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다.
하지만 다시는 돌아오지 않겠지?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너는 펜드래곤의 왕자잖아. 이제야말로 꿈에도 그리던 고국에 돌아갈 기회가 생겼는데 더구나 투르라는 큼지막한 선물까지 안고서 말이야.
글쎄, 모르겠어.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나는 내가 누군지 혼란해지기 시작했어. 펜드래곤의 왕자 필립으로서의 나와 시반 슈미터의 대장 살라딘으로서의 나.
처음에는 단지 신분을 위장하기 위한 살라딘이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필립이 희미해진 느낌이야.
하지만 네가 펜드래건의 왕자 필립 펜드래건이라는 사실은 지울 수 없는 사실이야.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어. 사람의 인생이란 누구나 깨지 않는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 말이야. 펜드래건의 왕자로서의 인생도 꿈, 시반 슈미터의 살라딘으로서의 인생도 꿈이라면 나는 살라딘을 선택하고 싶다.
무슨 의미지?
이번 전쟁이 평화스럽게 끝나게 된다면 나는 투르에 남고 싶어. 물론 내 정체를 알게 된 사람들이 나를 반겨줄지는 의문이지만.
돌아가지 않을 생각이야?
글쎄, 나란 인간은 네 말대로 펜드래건에는 공을 세웠을지 모르지만 투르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말았다. 하지만 나의 육체는 펜드래건인일망정 이미 영혼은 투르인이야. 난 투르를 떠날 수 없어. 평생을 바쳐 투르에 속죄하며 살아갈지도 몰라.
너답지 않게 감상적이군. 셰라자드 때문인가?
글쎄, 인간은 서로를 변하게 하는 동물인 것 같아. 부하들을 만나고 셰라자드를 만나고 너를 만나가며 필립은 지워지고 살라딘이 남았는지도. 하지만 내 신분을 밝힌 뒤에도 투르로 돌아올 수 있을까?
돌아와. 반드시 돌아와야 돼. 난 너에게 갚아야 할 빚이 있어.
그동안 고마웠다. 그리고 앞으로 너는 자유다.
네가 한 말도 잊었느냐? 나는 너의 노예다. 내가 너를 이길 때까지는 나는 너의 노예야. 투르에서 계약은 신성한 것이다. 특히 예니체리에게는 절대적이지. 계약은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파기할 수 없는 거야.
그렇다면
반드시 돌아와서 내가 복수할 기회를 줘야 한다.
시지아로부터 술탄의 사자가 도착하였습니다.
투르군에서 사자가? 드문 일이로군. 그래, 어떤 용건이랍니까?
대공과 술탄의 단독 면담을 제의해왔습니다만,
평화회담을 제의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투르 역사상 평화회담을 제의한 것은 전례 없습니다. 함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자넨 화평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다는 말인가?
이곳은 원정지입니다. 보급도 여의치 않습니다.
클라우제비치 폐하 역시 자비단을 점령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문제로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아군이 유리한 상황이므로 회담 결과를 좋은 방향으로 풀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투르는 자생력과 회복력이 빠른 민족입니다. 불과 10여 년 전 당신네들의 침략을 받고도 몇 년 만에 본래 군사력을 회복했소. 지금은 당신들이 유리한 상황이지만 5년 후에도 그럴까요? 평화조약이란 것은 본래 힘이 있어야 유지되는 것입니다.
오스만의 얘기에 동감하오.
대공! 하지만 이곳에 낯선 기회에 병사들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더구나 본국에서도 제3진을 파견하기엔 펜드래건 역시 여력이 없습니다. 설사 조약을 맺지 않는다 해도 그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조엘경의 의견에 동감입니다. 적들이 시지하에서 계속적으로 농성전을 벌이고 각지의 민병대가 게릴라 활동을 벌이면 아군도 괴로워질 것입니다.
좋소. 일단 회담장에 나가 무슨 이야기를 하나 들어보도록 합시다. 이봐, 오스만.
왜 그러십니까?
자네 이곳 지형은 잘 알고 있겠지? 회담장 나가는 길목에 애들 몇 명을 매복해두게. 가급적이면 투르 전통 복장으로. 근처 마을에서 차출해도 상관없어.
매복이라고? 무엇을... 설마...
눈치챘나? 적과의 평화회담 따위 있어선 안 돼. 자넨 그곳에서 우릴 공격한다. 난 그것을 빌미삼아 회담장을 공격하겠다. 회담장이니만큼 고위급들. 잘하면 그 셰라자드라는 여술탄을 다시 잡을 수도 있겠지.
당신 상상 이상의 인물이었군.
칭찬으로 알겠네. 그럼 빨리 준비해주게.
나의 암살은 투르 제국을 붕괴시키고 있다. 내 행동의 정당성은 이 행성의 미래를 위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안한 기분은 뭘까?
대장님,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들어오게. 무슨 일인가?
투르 제국에서 펜드래건 막사의 밀사를 파견했습니다.
막사라고? 한참 싸우고 있는 와중에 말이야.
아, 저도 그게 이상했습니다만
펜드래곤 쪽의 반응은?
일단 한번 받아들여보자는 반응인 것 같습니다.
적에게 회담을 빌미로 안심하게 한 다음 역으로 기습을 하려는 전략인지도 모른다. 일단 버몬트의 막사 근처에서 경비를 설 필요가 있겠군.
술탄과의 회담 장소로 향하던 중 준비된 자작극을 실행하는 버몬트 대공. 이를 빌미로 회담장을 습격하고 셰라자드를 납치, 호위 병력은 모두 죽입니다.
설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말했잖아!
아, 대장. 무사하셨군요, 대장.
더 이상 말하지 마. 출혈이 심해.
죄송해요. 세라자드님을 지켜드리지 못했어요.
바보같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함정이었어요. 미리 기다리고 있던 놈들에게 호위병들은 대부분 전멸당하고
이럴 수가.
세라자드님은 녀석들에게 잡혀갔어요. 대장, 반드시 세라자드님을...
정신 차려. 말했잖아. 정신 차려. 말했잖아. 말했잖아. 이건 설마... 돌려줘! 이것은 너 같은 녀석이 만져도 되는 물건은 아니다.
아니, 이런 곳에 이런 장소가 있었다니. 살라딘은 저기 있군. 아직 숨이 붙어있군. 미안하지만 너의 운명을 탓해라. 저 머리색은 설마...
투르 전역에 셰라자드와 자신의 결혼을 공고했다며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버몬트 대공.
결혼이라니요. 전 당신을...
당신의 의사는 중요치 않소. 이미 모든 일은 결정됐으니 당신은 따라오기만 하면 돼요.
안 돼요. 저에겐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랑? 일국의 군주에게는 너무 사치스러운 얘기군. 우리가 합침으로써 투르와 펜드래건의 오랜 전쟁을 끝맺을 수 있어.
이 방에서 나가세요. 전 당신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뭐냐? 따르지 마!
탈옥이다!
손들어, 꼬마, 꼬마! 손들어, 꼬마, 꼬마, 꼬마!
죽으면 안 돼.
당신의 운명을 저주하시오.
안 돼요! 아!
When light goes to darkness, I get lost in this chaos again. A strange feeling comes over me. I feel that it's near to the end. From my mistake, memories, I can see myself and this curse of fate. Won't you tell me the reason for still alive? Won't you tell me why and where am I? Please help me to find a light of hope from the sightless age filled Shadow.